네, TFT 초고속 모드 오늘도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팽이 먹어주고요. 팽이. 자, 열심히 달리죠? 자, 일단은 초고속 모드 잘하는 법. 첫 번째, 삼성을 빨리 하나를 찍어준다. 그 다음에 뒤도 안 돌아보고 이기기만 한다. 항상 이기는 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우선적으로 굉장히 쉽죠? 자, 이미 난 일 등이 각이 나왔죠? 챔복, 예, 이즈. 자, 지하세계 설마 또 주나요? 근데 제 여기서 지하세계를 먹고 제대로 했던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자, 일단 페어 나오는 거는 무조건 잡아준다 생각하시면 되고, 자, 페어 안 잡힌 것들도 일단 가져갈 수는 있다 생각하면서 가면 됩니다. 일단 루시안 한 마리긴 하지만 또 루시안은 성능이 좋으니까 일단 가져갑니다. 자, 이거 좀 일단 복원 나왔고요. 템을 다 그냥 처음부터 써준다 생각하고 가시면 됩니다. 예견, 음, 마스부터 돌려야겠죠 이거. 동특, 줌투, 와, 이건 할만한 게 없네요. 할만한 게 없어. 나날이라도 그냥 가져가야겠죠? 어? 일단 이렇게 가져가고요. 자, 일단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일단 최대한 많이 뭘 찍어주는 게 좋겠죠? 자, 일단 좋아. 여기까지. 자, 그래도 나름 잘 붙었죠? 가져가줍니다. 자, 일단은 이제 하는 거 기도. 얘는 이기겠죠? 백 퍼센트 이기죠? 나날이다 보니까 일단은 이, 이 열까지 세울 수 있는 애들, 뭐 무법자, 무법자 덱 쪽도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좀 재밌는 걸 해보고 싶긴 한데 그럴 거였으면 아까 다른 걸 먹었어야죠. 자, 좋아요. 기분 좋게 일 승. 자, 무법자? 이번에 무법자 덱을 하려고 하면 싸이를 먹었어야지. 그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일 승 했으니까 또 그건 또 그거 나름대로 좋다. 자, 또 가줍니다. 자, 속사대가 잘 나오죠? 속사대래, 속사단. 아, 무법자 잡아줘야 되나?
음, 어차피 뭐 육무법 할 건 아니니까, 아니, 오, 칠무법까지는 어차피 못 가니까 얘 버리고 나머지 무법을 잡는다 생각하면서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불치가 딱 이성 붙어줬으면 이번 턴도 그냥 쉽게 이기긴 할 텐데. 아, 최저. 아니, 최저래. 이거 뭐죠? 제바. 제바라서 어렵긴 하겠지만 우리 시안이가 또 잘한다. 아, 또 버프, 버프 받은? 얘를 누가, 서로 누가 먼저 뚫렸는데. 자, 좋아. 아, 이러면 졌죠? 졌나? 이겼나? 어우, 예, 역시 개사기죠. 루시안 하세요, 다들. 자, 일단은 뒤집게 나온 뒤집게 먹어보고 안 남겠죠, 당연히. 연운. 연운 위주. 아, 절대 안 주죠. 역시 일단 탱, 딜템 위주로 먹겠습니다. 일단 나는 챔복이 있기 때문에 황금 챔복이 있죠. 돌려줍니다. 자, 레이저단. 음, 뭐 안 떴죠? 자, 바꿔주는 게 좋겠죠, 그럼? 자, 또 기도. 템을 그냥 써줄까요? 그래도 얘 지하세계니까 내가 이긴다 생각하면 템을 일단 안 쓰고 좀 본다. 자, 우리 아니 뭐 이길라고 지금 하는겨? 아니, 그럼 지하세계를 하시면 안 되지. 뭐 이게 그냥, 그냥 게임인 줄 아시나? 양지 컷 했죠? 야, 이거 뭐야? 입술? 입술이 나와있네? 얘는 뭐야? 맵이 특이하네요. 얘는 뭐야? 오, 도마뱀? 자, 연운. 연운 나쁘지 않죠? 아, 루시안. 자, 시안이, 시안이 잘 나오네. 자, 쇼진. 블루가 제일 좋아서 일단 넣어주고, 자, 총검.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기는 걸 목표로 하고, 루시안. 좀 재밌는 뭐 하면 좋은데, 그죠? 재밌는 게 없어, 재밌는 게. 어, 질수도?
진다? 아, 역시 루시안 개사기챔. 아우, 그래도 악어가, 어? 이거 이길 수도 있다. 진다. 근데 오, 이겼다. 와, 이걸 이기네. 역시 총검 박힐 잘했죠? 안 박으면 졌죠? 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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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림판. 일단 뭐 무한대 팀은 크게 중요치는 않은 것 같아요. 뭐 탱들이 많으면. 자, 가져가주죠. 뭐 돈 많이 나왔죠? 돌려줍니다. 어우, 람 머스 좋죠? 머스를 대신 넣어준다. 사전 사전. 다음 턴에 저거 넣어주면 되겠죠? 좋아요. 속사단. 다음 레벨업에 우리 이사 누나 넣어주면 되겠죠? 일단 이사를 쓴다? 이즈가 좀 더 좋죠. 근데 또 기도. 아니, 악어가 아까 잘 나온 거 지금 너무 안 나오죠? 자, 일단 지금 당장 쓸 거 아니니까 팔면서 하나를 뭐라도 집어볼라 했으나 역시 제가 뜻하는 대로 안 되죠? 아, 이건 거학이 있었어야 됐네. 이게 싸움꾼 개사기죠? 하나 잡는데 지금 하루 종일 걸렸죠? 그마저도 앞에 가로막으면서 사전빨도 못 세웠다. 자, 그러면 이제 안 된다는 걸 깨달았으니 자, 블루 먹어주고 생각한다. 연운 내거 또 주세요. 이건 부탁이 아니라 협박이에요. 일단 먹었죠? 음, 일단 루시안템은 완벽해졌고, 자, 우리 람모스 캐리, 람캐가 한번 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람모스 캐리는 뭘로 하면 되냐? 조끼. 람모스 캐리. 람모스 머스야, 화이팅 하자. 아, 좋아요. 음, 음, 안 나오죠? 어모대? 음, 음, 일단, 음, 음, 넣어주겠습니다. 저걸 빨리 쓴다. 나쁘지 않다. 아, 씨.
자, 일단 해커? 어, 무섭네요. 아, 근데 우리 머스가 더 무섭다. 뭐 루시아는 삼성 안 찍히면 딴 애로 갈아주면 되겠죠? 이거는 딱 보니까 잔나 캐리, 잔캐가 나왔죠? 어차피 지금까지 삼성 안 나온 건 안 지켜. 딱 보니까. 네, 그럴 줄 알았어. 아, 속사단 애속 나가자. 자, 이렇게 가면 좀 빠르다. 자, 우리 미포. 자, 갑시다. 어, 뭐야, 여기 무슨, 아, 동특이네. 저는 저거 결투, 결투 소리인 줄 알았네. 미포야, 빨랑빨랑 써라. 그래, 절로 가라, 머스야. 아, 좋아요. 미포 공숨에서 이겼죠? 자, 좋아요. 아니, 동특 소리는 좀 아니지. 자, 딱 붙었죠. 자, 좋아요. 자, 이렇게 좋습니다. 홀 미러전 나왔죠? 자, 그래서 아빠 바로 나와줘. 아, 사사사 토용. 토용 가야죠. 안 좋습니다. 속사단 나가라. 자, 리머스. 자, 람머스 두 개 그냥 넣어줄게요. 어, 안돼, 머스야, 너, 너 유일한 그거요. 알지? 아, 범위는 지리게 넓네요. 오? 오. 오. 굿. 자, 토용. 멋있죠?
이날만 기다렸다.
또 나가라. 자, 그냥 위협으로만 탱신 채우겠습니다. 자, 토끼 용병 지키는 뭐 람모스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자, 나날, 뭐야, 나날 있는데 나날도 지금 안 받고 싸우고 있죠? 그만큼 사기다. 어, 네, 아트 어디 갔죠? 네. 아, 이거는 못 이기나? 아, 좋아요. 이겼죠? 자, 토용 개사기입니다. 토용하세요. 자, 이거 일 등 가나요? 일 등은 얘가 너무, 내가 아까 걔 팔아줘가지고, 그죠? 괜히 팔아줬네. 자, 이거 메카? 하나라도 먹는 게 중요한가? 아, 제가 먹네? 비싼 거 먹죠? 근데 뭐, 좀 피업도 없으니까. 자, 두 개니까 이거 미포 삼성 무조건 찍었죠? 무조건 찍었다 보시면 됩니다. 안 보셔도 되고요. 거결, 거, 일단 너 해라. 일단 안 나오면 못 찍죠? 도장, 지크. 자, 왜 이렇게 안 나오니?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미포야, 빨리빨리 나오자. 아,
포효 소리.
르블랑 개사기. 자, 여기선 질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토용은 개사기다. 한번 써! 오케이, 이겼죠? 역시 믿고 있었다고. 자, 두 마리만 뽑으면 돼요. 좋습니다.
준비해봐.
에, 미.
시작해볼까?
아, M이라고 한 건 아니고요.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포효 소리.
미포야.
네, 일단 변칙수를 한번 줬습니다. 아, 좋아요. 나쁘지 않았죠? 아, 나빴죠? 그거 하려고 지금 아껴놓은 겨? 뭐 장난감이 빨리 안 죽으면 좋죠, 저야. 음, 야이씨. 궁 한 번 쓰는데 몇 분이 걸리니. 자, 이거는 도장 차이로 졌죠? 자, 미삼 찍으면 다르다. 자, 한 마리만 더 찾아내면 됩니다. 단 한 마리. 두 번 지기 전에 한 마리만 찾으면 되죠? 하나는 찾을 수 있다. 뭐 팔면서 하겠죠. 자, 한 마리. 한 마리 주십니까?
어떤 상대를 만난 건지 모르는 것 같네.
하나. 이건 찍는 게 맞죠? 좋냐, 란두인.
시작해볼까?
자, 다음 턴에 나왔죠? 아, 이거 빨리 그냥 할걸. 자, 좋아요. 일단 미포가 궁 쓰민, 쓰기만 하면 된다. 어우, 시원시원합니다. 토용. 시원하죠? 아주 피서, 피서 지운 줄 알았어요, 지금. 좋습니다. 나가시고. 링길이 넘겨. 자, 넌 진짜 죽었다, 아까. 아까 나 무시했지? 넌 진짜 죽었어. 진짜 죽었다. 또, 도장.
앙크.
자, 피했죠? 뭐, 거기 다 주던지 말던지. 도장 저것만 피하면 됩니다. 어차피 나는 미삼이고, 설마 진다? 아우, 시원하죠? 자, 포용.
네, 아주 시원하게 시원하게 조져주겠습니다. 나오든 안 나오든 뭐 크게 상관없죠. 이제 이제 이겨보려고 하겠죠. 쫄로 낫겠죠 뭐. 안 났네요. 자, 이건 뭐 그냥 궁만 쓰면 이기는 각이다. 오케이. 자, 미포 삼성 토끼용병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